여기도 새네요. 이게 참 윗집에서 난처할 것 같아요. 이게 잡힌 거예요. 네, 아재입니다. 잠깐 영상 켰어요. 화장실 공사 많이 하시죠? 화장실 공사하면 철거를 하죠, 기본적으로. 여기 타일을 철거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철거를 하면 천장도 뜯고 꼭 유심히 보셔야 될 게, 여기는 지금 2층 누수가 진행되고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게 백화현상이라 그러는데, 네. 네, 보이시죠? 네. 누수가 되니까 그럴 때 잘 한번 확인해 보셔가지고 말씀을 윗집에 먼저 확인해 보고, 윗집에 저희 집 화장실 천장에서 물이 새네요 라고 이렇게 알려주시면 윗집에서 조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여기가 좀 특이한 게 강관이에요. 강관에다가 이게 뭐냐면 잘라서 연결한 게 아니고 강관에 오래되면 이렇게 삭아갖고 누수되다 보니까 이렇게 반도를 채워놓은 거예요. 이 누수를 잡으려고, 배관 누수를. 이 부분은 잘라가지고 반도 채워서 PVC랑 연결한 부분입니다. DRF로. 강관이 좀 안 좋아요. 작업하기도 힘들고. 자, 다 저런 데가 이제 누수 지점이에요. 이제 꺾인 엘보가 이제 삭다 보니까 이거는 뭐 하자라고 보기도 힘들고, 뭐 하자죠. 이렇게 노후하자. 예. 노후되면 이런 현상이 좀 자주 생기니까 철거하시면 잊지 마시고, 우리 집 천장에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잠깐 이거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. 예. 여기 마포 쪽인데 한 40평대 아파트인데 와보니까 강관이네요. 이런 식으로 누수를 잡는구나, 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강관에 누수가 됐을 때 굳이 배관을 자를 필요 없이, 반도 채워가지고, 저기 보수용 반도가 있습니다. 미리수마다. 저 안에 이제 검은색 고무 패킹이 있어서 이제 쪼아줬을 때 일정 부분 배관은 어느 정도 다 잡힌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. 이렇게 한 공사가 잘못됐다, 절대 아니에요. 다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, 설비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백화현상이라 그래서 미세하게 새는데, 이런 거를 좀 더 첨언하자면 이런 거를 잡으려고 그 유가를 좀 이렇게 좀 이중 유가를 쓰는 거예요. 나중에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일반 이런 유가에서는 좀 잡기가 힘들어요, 저런 누수는. 그래서 이중유가를 쓴다 정도까지. 더 길어지면 헷갈리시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. 그래서 이중유가를 쓴다. 일정 부분 타일 아래 쭈꾸미층으로 수분 내려가게 돼 있다. 화장실 공사를 아무리 잘해도 그걸 예방하고자 이중유가를 쓰는 거다. 마페이 제품 보시면 될 거예요. 이중 배수는 여기까지 합니다.